시작은 늘 사람이었습니다. 세상을 바꾸는 의학의 발견. 그것은 질병으로부터 사람을 구해내고자 하는 고민과 노력으로 일궈낸 발전이었습니다. 그래서 의학은 인류의 역사 그 자체입니다. 멈춰서거나 뒤돌아가는 법이 없는 역사, 의학. 그 역사가 또 한 번 새로운 발전의 기회를 맞았습니다. 통합의학. 아직 낯선 이 이름은 이제껏 우리가 경험한 그 어떤 의학보다도 사람을 생각합니다. 현대의학의 눈부신 발전으로도 아직 해결하지 못한 수많은 질병들. 현대의학의 이러한 한계를 극복하고 새로운 형태의 의학을 완성하고자 하는 통합의학. 이것은 더 나은 의료 서비스를 누릴 권리가 있는 사람, 생명과의 만남이었습니다. 그래서 통합의학은 환자뿐만 아니라 환자를 둘러싼 환경까지도 생각합니다. 질병의 증상만을 없애는 데 그치지 않고 사람의 몸과 마음 전체를 자연의 질서와 조화를 이루도록 조절하는 것. 통합의학이 탄생한 이유이자 목표입니다. 이미 미국과 유럽의 유명 병원들이 통합의학을 치료에 활용, 환자들이 통합의학적 치료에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우 세계적으로도 보기 드물게 서양의학과 한의학 모두가 우리 삶과 밀접하게 자리 잡고 있어 그 어느 것보다 통합의학의 발전 가능성과 기대감이 높은 곳입니다. 하지만 아직 가야 할 길이 멉니다. 서양의학, 한의학, 보완대체의학 등이 서로 소통하고 융합하는 체계가 확립되어 통합의학이 국가의료제도로 인정받아야 하는 과제도 남아 있습니다. 그럼에도 통합의학은 내딛고 있습니다. 현재 국내 대학과 병원, 협회 등에서 통합의학적 진료 및 연구 개발을 하고 있으며 전문 학술 교류도 활발히 진행하고 있습니다. 전라남도는 이천칠 년부터 대한민국 최초 통합의학 국제 심포지움, 국내외 병원과 협약 체결, 대한민국 통합의학 박람회 개최 등으로 통합의료 산업화에 대한 기반을 다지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부터 국가 지원으로 장흥군에 건립하는 통합의료센터를 통해 환자 중심의 통합의료 서비스 실현에 한 발 더 다가섰습니다. 누군가는 서양의학과 한의학에 가는 길이 다르다고 합니다. 아닙니다. 세상의 모든 의학은 언제나 같은 길 위에 있었습니다. 사람으로 향하는 길, 사람으로 향하는 더 나은 길. 지금 통합의학의 그 길을 전라남도가 가고 있습니다.